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자이솜입니다. 이번 강의는 자이솜의 시나리오에 대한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생산공정을 원하는 절차로 편리하게 구성하여 모니터링할 수 있으며 마우스 클릭을 통해 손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총 3단계의 공정을 제어하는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배경화면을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도구 모음에서 이미지 클릭해 주시고요. 드래그로 크기를 지정해 주신 다음 준비한 배경화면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배경 이미지가 움직이지 않도록 마우스 우측 클릭 후 객체 잠금을 설정해 주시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작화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텍스트와 레이블 객체를 활용해 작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구 모음의 텍스트 클릭해 주시고요. 드래그로 크기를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정렬로 바꿔주시고요. 도구 모음에서 레이블도 마찬가지로 클릭, 드래그를 통해 생성해 주신 다음에 텍스트의 내용을 스텝 1이라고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텍스트와 레이블 하나씩 생성했는데요. Control 드래그를 이용해서 쉽게 복사 붙여넣기 한 다음에 위치를 조금씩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Control 드래그, Control 드래그 이런 방식으로 객체를 생성해 주시고요. 텍스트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글씨가 조금 벗어난 건 크기를 조절해서 맞춰주도록 할 거고요. 우측 상단에 스타트와 스탑 버튼을 위해서 텍스트를 활용해서 스타트와 스탑 버튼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엑스스카다의 SVG 이미지를 활용해서 작화를 해볼 건데요. 우선 우측의 심볼 라이브러리 상단에 svglink.com을 클릭해 주시고요. 인터넷이 연결돼 있으시다면 버튼이라고 검색해서 두 개의 객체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와 스탑 버튼을 하나씩 만들어줬고요. 우선 첫 번째 스텝인 회전 공정을 나타낼 건데요. 회전 공정은 나사를 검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글로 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드래그로 가져오신 다음에 크기를 조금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대략적으로만 위치를 맞춰주시고요. 좀 더 디테일하게 배치하는 건 대략적으로 배치가 끝난 뒤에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스텝에는 트럭이 이동하는 공정을 나타낼 건데요. 트럭이라고 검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드래그로 가져오신 다음에 크기를 조금 줄여주시고요. 그리고 세 번째 공정은 탱크에 물이 차오르는 효과를 줄 건데요. 마찬가지로 탱크라는 키워드를 검색한 뒤에 마음에 드는 객체를 드래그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각 단계별로 진행되는 모습을 화살표로 표현을 해줄 건데요. 키워드의 방향이라고 검색한 뒤에 드래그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Control 드래그로 하나 더 복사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트럭이 이동하는 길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도구 몸에서 직선객체 클릭해 주시고 드래그로 하나 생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세부적으로 조정하기 위해서 키보드의 화살표를 이용해서 정밀하게 이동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탱크에도 물이 차오르는 이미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도구몸에서 사각형을 작게 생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조금씩 바꿔줄 거고요.
이렇게 작화가 끝이 났으면 이제 태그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의 태그 탐색기. 이번 교육에서는 시나리오의 다양한 기능을 활용해 보기 위해서 태그를 많이 생성을 할 건데요. 총 8개의 아날로그 태그와 3개의 디지털 태그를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8개의 아날로그 태그를 생성해 주시고요. 저는 복사 붙여넣기로 빠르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각 태그별로 이름을 만들어 줄 건데요. 키보드의 F2번을 누르시면 쉽고 빠르게 태그의 이름을 바꾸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총 11개의 태그를 생성을 했고요. 우선 디자인 화면에서 동작과 설정, 그리고 binding 태그가 끝이 나면 시나리오에 대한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binding 태그를 먼저 해줄 건데요. 레이블을 선택해 주시고 속성에서 binding 태그, 각자 항목의 이름에 맞게 태그를 binding 해주시면 되는데요. 스텝 1 레이블에는 스텝 1 태그, 스텝 2에는 마찬가지로 스텝 2 태그를, 그리고 스텝 3에는 속성 binding 태그에서 스텝 3, 그리고 각 항목에 맞게 binding 태그를 해주시면 되고요. 스텝에는 time step, 마지막으로 duration time에는 time duration 태그를 binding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클릭 이벤트를 설정해 줄 건데요. 첫 번째 스타트 버튼에는 더블 클릭 해주시고요. 클릭 태그값 설정 체크 선택, 방식은 normal, 태그는 start 태그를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나리오를 제어하는 스타트 태그에는 총 3가지로 제어할 수 있는데요. 스타트 태그의 값이 1일 때는 스타트, 2일 때는 일시정지, 그리고 0일 때는 stop을 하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시나리오를 재생할 것이기 때문에 값을 1을 설정을 해줄 거고요. Stop 버튼 또 더블 클릭, 클릭 태그값 설정 체크 선택, 방식은 normal, 태그는 스타트 태그, 정지를 할 거기 때문에 값을 0을 써주면 되겠습니다. 확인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공정이 진행되는 모습을 시각적으로 표현해 주기 위해서 스텝별로 객체의 효과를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나사 버튼을 더블 클릭해 주시고요. 효과에서 회전 효과, 태그는 스텝 1 태그를 설정해 주시고요. 값은 0부터 600까지 한 바퀴가 회전하도록 설정해 주겠습니다. 확인 눌러 주시고요. 스텝 2는 이동하는 공정인데요. 트럭을 더블 클릭 해주시고 효과에서 이동 효과, 태그는 스텝 2 태그, 값은 0부터 600까지. 세로 이동은 없을 거기 때문에 Y축은 값을 0으로 설정해 주시고요. X축은 가로로 약 150을 이동하도록 설정하겠습니다. 확인 눌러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공정인 물이 차오르는 공정, 아래에 있는 작은 사각형을 더블 클릭 해주시고요. 효과에서 크기 변화 효과, 태그는 스텝 3 태그, 값은 0부터 600까지. 너비 변화는 없을 거기 때문에 너비는 0을 설정해 주시고요. 아래는 고정된 상태로 위로만 크기 변화가 이루어질 거기 때문에 아래쪽 세로 고정을 체크 선택하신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화면에 대한 작화는 모두 끝이 났는데요. 이제 시나리오에 대해서 설정해 보겠습니다. 상단 보기에서 시나리오 클릭해 주시고요. 설정을 하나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의 설정창에서 순서대로 설정을 해줄 거고요. 우선 첫 번째 있는 실행 태그는 start 태그, 순서대로 status, time step, time elapsed, time duration 순서대로 설정을 해줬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각 단계별로 시나리오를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총 3개의 단계를 설정할 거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시나리오 설정에는 총 4가지의 단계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단계는 값을 0으로 모두 초기화시켜주는 단계로 만들어 줄 거고요. 좌측 상단에서 스텝을 4번 추가해 주신 다음에 첫 번째 스텝을 먼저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추가를 눌러주시고요. 태그는 스텝 1 태그, 값은 600, 증감값은 1, 증감 주기는 0.01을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대기 조건은 Result and Duration, 결과 태그는 result 1 태그, duration은 15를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설정의 뜻은 스텝 1 태그에 대한 값을 0.01초마다 1씩 증가시켜서 최종적으로는 600이라는 값을 만들겠다는 뜻이고요. 해당 스텝이 모두 끝이 났을 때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한 조건은 결과값이 true가 되어야 되고 시간도 15초 이상이 흘러야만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두 가지의 조건을 모두 만족해야 되는 result and duration을 설정했고요. 스텝 2에는 마찬가지로 선택, 태그를 추가해 주시고요. 태그는 스텝 2, 값은 600, 증감값은 10, 증감 주기는 0.5로 설정을 할 거고요. 이번에 대기 조건은 결과값이 들어온 다음 시간이 지나야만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 duration after result로 설정을 할 거고요. result 태그는 result 2 태그, duration은 10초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단계의 뜻은 스텝 2 태그에 대한 값을 0.5초마다 10씩 증가시켜서 최종적으로는 600이라는 값을 만들어 줄 거고요. 결과 태그에 등록된 태그의 값이 true가 된 뒤에 10초의 시간이 흘러야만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세 번째 스텝도 추가를 해줄 건데요. 선택해 주시고 추가, 태그는 스텝 3 태그를 추가해 주시고요. 값은 600, 증감값은 1, 증감 주기는 0.1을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대기 조건은 result after duration을 설정해 줄 거고요. 결과 태그는 result 3, duration은 20초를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0.1초마다 1씩 증가시켜서 600이라는 값을 만들어 줄 거고요. 아래의 대기 조건은 20초라는 시간이 흐른 뒤에 결과 태그에 대한 조건을 만족해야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 단계인 스텝 4 단계는 모든 값을 0으로 초기화시켜 줄 거고요. 추가를 3번 누른 뒤에 스텝 태그를 모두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값을 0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마지막 단계이기 때문에 대기 조건은 따로 설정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눌러주시고요. 이제 디자인 화면과 시나리오에 대한 모든 설정을 끝마쳤습니다. 마지막으로 태그의 연산식도 한번 활용을 해볼 건데요. 현재 저희는 가상 태그를 이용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결과값을 받아올 수가 없는데요. 결과값을 자동적으로 받아올 수 있도록 디지털 태그의 연산식을 한번 활용해 보겠습니다. 우선 result 1 태그를 선택해 주시고요. 속성에서 연산식, 오른쪽 점 3개를 누르시면 텍스트 에디터를 통해서 한눈에 작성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스텝 1 태그에 대한 값이 600 이상이 되었을 때 true로 바뀌도록 연산식을 활용할 건데요. 태그에 대한 값을 불러오는 건 샵 중괄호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샵 중괄호를 작성한 뒤에 태그의 이름을 설정해 주시고요. 비교 조건과 값을 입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스텝 1 태그에 대한 값이 600 이상일 때 값이 true로 바뀌게 될 거고요. 확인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 방식으로 result 2와 result 3 태그에 대한 연산식도 설정해 주겠습니다. result 2 태그를 선택하신 다음에 오른쪽 속성에서 연산식, 이번에는 스텝 2 태그에 대한 값이 600 이상일 때 값이 바뀌도록 설정을 해줄 거고요. 마지막으로 result 3에 대한 태그는 스텝 3에 대한 값이 600 이상일 때 true가 되도록 설정해 주겠습니다. 연산식까지 모두 설정해 주셨으면 저장을 해준 다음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타트 버튼을 눌러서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는지 확인을 할 거고요. 시나리오에 대한 설정과 값들은 상단 보기에서 시나리오 목록에서 확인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저희가 설정한 값과 그리고 대기 조건, 그리고 현재에 대한 값을 확인할 수 있고요. 상단 버튼에서 재생하고 정지하고 일시정지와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는 것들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시나리오에 대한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